안녕하세요, 황기사입니다. 오늘 5월 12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12시 조금 넘었는데 오늘은 일찍 나왔습니다. 인천 간석동으로 가는 거 잡았는데 1시간 반 정도 걸리고 이제 보니까 원래 55,000원에 올라와 있었는데 80,000원까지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거 바로 잡고 이제 이거 버스 타고 출발지까지 이동해야 되는데 출발지까지는 이제 한 15분 정도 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됩니다. 출발지가 무슨 장례식장 쪽에서 이제 출발을 하는 건데 이제 거의 도착해서 이제 차량 안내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버스 내려서 지금 차를 찾아야 되는데 그랜저 IG라고 하는데 요거인 것 같은데 번호가 네, 이 차량이네요. 여기 안에 주차권이랑 같이 넣어놨다고 하는데 주차권 여기 있고, 어우 더워라. 일단 바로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장례식장에서 지금 출발했고 도착지가 간석동 매매단지라고 하시네요. 간석동 매매단지까지 보니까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날씨도 좋고 일단 간석동 매매단지니까 다음 콜도 매매단지에서 잡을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네요. 진짜 오랜만에 이거 탁송으로 지금 첫 콜 시작하는데 빨리 시작한 만큼 또 매출 또 만족하는 만큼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도착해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간석 자동차 매매단지고요. 자, 여기 입구 들어왔고 요거 7층까지 올라오라고 하시네요. 7층까지 가야 되는데 길이 좁네요. 자, 이제 7층까지 다 왔고 주차할 곳을 찾아야 되는데 일단은 주차를 해보겠습니다. 자, 주차했고 지금 2시 25분 도착했네요. 조금 차가 막혀서 좀 늦게 도착했는데 일단은 시동 끄고 차키 2개 챙겨서 이거 2층에 갖다 달라고 하시네요.
자, 이제 이거 키 두 개 이거 2층에 갖다 달라고 하셔서 2층에 갖다 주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콜이 없어가지고 일단 좀 더 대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일단 다음 콜 잡히면은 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다 중고차 매매하는 곳입니다. 자, 생각보다 빨리 두 번째 콜 잡았고, 여기 출발지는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거리 있고, 그 도착지가 한 15분 정도 걸리는데 금액은 23,000원 잘 찍혔네요. 생각보다 대기 시간도 없고 일단 그거 운행하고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이거 15분짜리 운행 끝났고 요금 23,000원 받았습니다. 그래서 짧은 운행 시간 대비해서 금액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날씨가 좋긴 한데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 위에 옷을 좀 벗고 <laughs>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콜 잡고 나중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대기 시간이 진짜 한 거의 2시간 반 동안 있었는데 그동안 밥 먹으면서 일단은 기다리다가 콜 하나 잡혔는데 일단 청라로 가는 건데 이거 그냥 한 15분 정도 운행하는데 17,000원짜리 이거 갔다가 일단 다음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라 도착했는데 여기 원래 한 15분, 20분이면 오는데 손님이 대기 시간 좀 걸려가지고 대기 비용 포함해서 그냥 35,000원에 이거 콜 종료했습니다. 지금 여기 7시 10분이니까 여기서 이제 서울 쪽으로 하나 잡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대기하다가 지금 여기 동인천역 근처에 왔는데 이거 한 10분 정도 운행하는 삥 타고 왔는데 지금 이거 집에 가려면은 저기 서울 쪽으로 일단 넘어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서울 가는 콜 다시 잡고 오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부평 가는 거 잡았습니다. 부평 이거 가는 거 한 20분 정도 운행하는데 일단 부평에서 이제 거의 10시 다 돼가니까 수원이나 평택 가는 쪽으로 잡고 내려오면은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일단 운행하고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부평 내려가지고 지금 한 30분 동안 콜 봤는데 여기 부평시장 근처인데 진짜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30분 동안 진짜 계속 보다가 겨우 이거 수원역 근처로 가는 거 45,000원짜리 잡았거든요. 이거 일단은 가서 일단 복귀는 할 수 있으니까 빨리 운행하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원 쪽에 내렸고요. 지금 11시인데 막차 시간까지 한 15분 정도 여유 있네요. 그 수원역 바로 옆에 내려서 걸어서 한 8분 정도 걸어가면은 수원역이니까 또 바로 갈 수 있겠네요. 아쉽게도 어제처럼 천안으로 가는 복귀콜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막차라도 탈 수 있게 여기 수원으로 복귀해서, 복귀가 아니고 수원에 지금 왔죠. 수원에서 이제 막차 타고 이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혹시나 천안 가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어플은 계속 켜놓을 건데 그럴 일은 거의 없을 것 같네요. 일단 오늘 하루 6콜 했는데 대기시간 진짜 많았고, 대기시간만 좀 없었으면은 오늘 20만원 넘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18만원 정도 매출 나왔네요. 그래도 일찍 나왔는데 일찍 안 나온 날보다는 매출 좀 더 찍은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다들 안전운행하시고 저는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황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